아니 뭐 선물도 해줬어요. 너네 왜 그래? 야, 나 세, 나 못타. 어차피 차가 빠르면 나 못한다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대단히 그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게 있는데, 세이버 프로가 속도가 요즘 속도면 어차피 저는 잘 못합니다. 저는 옛날 속도의 차만 <laughs> 잘 타는 거예요. 아, 이 친구들이 말이야. 아, 절편이 고맙고. 아, 강규님 안녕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똑같나? 생긴 거? 잠깐만, 이거 있는데. 봐봐. 안 달라. <laughs> 한치의 오차도 없네. 아, 바퀴만 달라? 아, 그러네. 여기 번개 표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번개 표시가 있고. 야, 장난하냐? 자, 뭐가 다른지는 편집자님께서 비교를 해주실 겁니다. 그냥 성능이 다르죠. 왼쪽 위에 수치가 다릅니다. 아, 여러분들 제 차 아니에요. 유튜브 각을 이거 하기가 좀 창피해. 나 그냥 타고 우선 좀 놀아보자. 어떤 차인지 좀 느껴볼게요. 벌써 중선이나 내 생각엔 중대나 한상현 그 친구들이 벌써 이제 기본적인 건 다 했을 것 같은데, 내가 똑같이 하면 누가 내 걸 보겠어. 조금 타고 느껴보고 정확하게 어떤지, 그 다음 파츠도 좀 박아보고 좀 차분히 해볼게요. 차분히. 몇 판은 타봐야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야, 장난아니야? 너무 빠른데? <laughs> 부스터 쓰자마자 끊겨야지. 스타트 부스터를. 스타트 부스터를 쓰면 끝나야 돼. 여기서 끝나야 된다고. 아, 이거 내가 알던 세프가 아닌데. 야, 이거 와, 이거 그냥 요즘 차인데? 이거 그냥 요즘 차인데? 이거 빌드가 요즘 차인데? 나 잠깐 옛날 빌드 좀 써볼게요. 옛날 빌드. 와, 이거 안 되겠다. 빌드 이거 그냥 그냥 요즘 차인데? 야, 자동 충전, 자동 충전, 자동 충전. 아, 근데 이거 약간 드립감은 세프가 맞다. 이거 드립감만 세프고 속도랑 이런 거는 사실 세프랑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무슨 세프가 여기서 언덕에서 구름다리에서 여기 점프 드리블해. 이게 약간 옛날 아저씨들 이 세프 보고 게임 다시 돌아왔다가 다들 멘탈 터질 것 같은데. 속도가 <laughs> 너무 빨라서. 와, 근데 승부 속도가 너무 빠르다. 연타 칠 때 안쪽으로 약간 말려서 잘 들어가는 느낌이 있네요, 확실히. 음, 옛날에 연타 치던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우선은 속도가 빠르니까 연타가 아마 여러분들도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 연타는 안 쳐질 거예요. 사실 저도 마찬가지고. 이거 오히려 지우엔진이나 아니면 뉴엔진 잘 타던 애들이 잘 탈 것 같은데, 대웅이 이런 애들 잘 탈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약간 뉴엔진 조작 잘하던 친구들이 잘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파라곤보다는 내가 게임이 좀 쉬워졌다. 그 얘기는 파라곤보다는 성능이 좋진 않다는 <laughs> 얘기 같아. 내가 파라곤 타면 너무 빨라서 손이 잘 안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약간 복귀자용? 요즘 복귀 유저들이 차가 좀 빨라서 고생하거든? 그러니까 듀얼 부스터, 드래프트에 적응 못하는 복귀 유저들. 와, 근데 진짜 이런 구십 도 각에서는 옛날 세프 드립감이다 이거. 그러니까 딱, 요, 딱 꺾을 때 세프는 확 들어가지는 게 있거든, 안으로? 옛날 세프는? 옛날 세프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차가 되게 안정적이지 않아요, 세프는. 약간 차가 좀 종이 비행기 같다고나 할까? 아이, 아유 편해라! 아, 얼마나 좋아! 아, 그냥 아주 느린 게 그냥 편안하잖아? 앞으로 안 가, 그지? 아우, 편안하지? 아유, 그냥 연타도 편안하고. 자, 세프 R이랑 비교해서 얘기해줄게요. 이런 데서 가면 이렇게 앞, 이렇게 안쪽으로 확 말리는 느낌이 있거든, 세프는. 근데 세프 R도 그 똑같은 느낌이 있어요. 드립감이 뒤로 밀리지 않는다는 거지. 조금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확 파고든다는 거지. 공방, 이거를 공방 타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그래픽이 이게 옛날 그래픽이니까 그냥 좀, 음, 추억? 그런 걸로는 괜찮네요. 예. 운동장을 세프 타고 어떻게 하지? 와, 이거 뭐야. 아, 씨. 아니, 막 지렁지렁. 야, 이거 뭔데, 여기 막 뭐야? <laughs> 부스터 색깔 파란색인 거 보소. <laughs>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또 막상 멀티에서 타니까 빠르다는 느낌이 그렇게 들지도 않고 그냥 옛날 세프 타는 것 같기도 하고. 컨트롤이 좀 쉬, 쉬운데 이거? 듀얼 부스터 안 터져서 그런가? 드랩도 안 터지고. 이거 솔직히 듀브도 없고 드랩도 없고 이거 약간 너무 실력 차거든? <laughs> 이거 속도가 이거 백 퍼센트 X엔진보다 빠르지도 않을 거고 이거 그럼 실력이 엄청 좋으면 일 등 할 것 같은데. 아, 아우. 이거 차가 카린이가 타기에 좋습니다. 어차피 요즘 유커팅 다 하는, 할 줄 아니까 자동 충전은 뭐 이렇게 막 엄청 필요하진 않잖아. 자, 단점이 있네요. 확실한 단점이 있습니다. 그 세프라는 차는 사실 톡톡이보다는 최적화로 빠르게 확 들어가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요즘 거에 익숙해져서 자꾸 톡톡이 라인으로 가려다 보니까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일이야? 어, 약간 옛날 김대겸처럼 운이 좀 좋은데? 굳이 무리해서 톡톡이 안 해도 되는데 내가 봤을 땐 차라리 최적화로 팍 통과하는 게 더 빠를 것 같거든? 어차피 잘 모이니까. 이거 약간 플레이 스타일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차라리 거기서 막 이상하게 끌기로 막 이러고 혼자 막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막 차라리 거기서 짧게 툭 치고 그 다음 부서 쓰든가 아니면 순부로 팍 라인 잡고 옛날 스타일? 근데 좀 <laughs> 너무 옛날 스타일인데? 봐봐, 이런 식으로. 어우.
형! 형 여기 골스볼은 왜 있는 거야 형? 약간 이렇게 펑! 펑! 이런 식으로 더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형 왜 직구야? 아, 형 라인. 자, 어찌됐든 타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만약에 진짜 빡시게 타면 드래곤 세이버 정도랑은 비빌 것 같아. 그러면은 이게 파츠를 좀 박아야 되는데, 보통 옛날 이거 파츠, 아, 이거 X엔진이 아니니까 이거를 장착하는구나. 기본이 태의 가골이잖아. 이게 이제 국룰인데 변신 부스터가 없는데 이거를 할 이유가 있나? 그러면은 태고 헤빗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최고속도, 최고속도 올라가는 게 뭐지? 아, 불백. 불백 뽑으면 되잖아. 그래. 실풀에서 나오나? 밖에 없다고 임마. <laughs> 어? 야, 내가 요까지 거 최고속도 일 때문에. 야, 풀 parts. 크으, 풀 파츠. 궁금하긴 하다. 얼마나 좋을까? 최속이 몇이, 최속 테스트하는 데가 팩토리였나? 어, 미안해. 음, 뭐, 나, 내가 이중선도 아니고 이럴 수 있잖아. 음, 내가 이중선도 아니고 그럴 수 있잖아. 아니, 내가 뭐 이중선 환상현처럼 여기를 허구한 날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미안합니다. 음. 이백구십이! 이백구십이 봤다. <laughs> 이백구십이. 그 사이 통과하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 전화 되니까 그 사이 통과하는 거, 어, 맞다. 와, 쫄았네. 또, 또 맞을까봐. 음. 야, 근데 이백구십삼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삼, 삼 나왔다. 삼 맞다. 삼 봤다. 삼. 그지? 아, 훌륭합니다. 그럼 뭐해. 요즘 삼백 킬로미터도 넘는데, 그지? 이게 지금 차가 너무 빨라서 어려워, 나. 야, 이 개. 원래 세프가 몸싸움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세프는 원래 그 약간 종이 비행기 같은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툭 치면 날아가는 맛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프는. 세프알은 이거 너무 어려워. 그냥 요즘 차 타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세프알은. 생긴 것만 옛날 차지. 와, 차 가벼워, 씨. 맞아요. 차체가 좀 가벼워가지고 잘 날아가고 잘 이렇게 받고. 아, 몸싸움? 음, 안 돼. 내가 이겨. 나 세프 타면 몸싸움 최강이야. 근데 주행이 안 돼, 씨. 얘들아, 나 좀 가자. 나 좀 약간 잘하는 것 같거든? 어, 저 빌드 돼, 아직?
어, 드립감은 똑같습니다. 속도가 빨라. 그러니까 세프를 타고 파라곤이랑 일 대일 뜨는데 파라곤 일 랩을 먼저 돌아. 그럼 내가 일 랩 있다 출발해. 약간 그런 느낌? 무슨 견인을 말도 안 되게 받은 느낌? 그러니까 드립감은 다르지 않아. 근데 속도가 너무 빠른. 약간 딱 그거, 그건 것 같아요. 예. 근데 우리 진우도 기다리는데. 죄송합니다. 공방 들어가서 이렇게 레디 안 하면 여러분들도 강퇴당하실 수 있어요. 레디는 빨리빨리 하세요, 여러분. 아, 한번 부밀 같은 거 해볼까? 이게 나오려나? 와, 씨, 스타트. <laughs> 잠깐만. 출발이 너무 빨라. 잠깐만. 와, 너무 빠르다, 씨. 이게 무슨 프로야.
I am.